맞게 우리가 어떤 부분이 산입이 됐는지부터 한번 알아봅시다. 첫 번째는 뭐 있습니까? 상여금.
체력 단련비, 명절수당.
사측에서 이제 대응책을 가지고 나오고 있습니다. 소정근로시간 우리가 209시간 돼 있는데 소정근로시간 그렇습니다. 주 40시간, 네, 예를 들어 가지고 4.345주입니다. 우리가 4주가 아니고 4.345주를 곱하면 174시간, 하루를 무급으로 하면 209시간, 이틀을 유급으로 하면 243시간입니다. 그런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209시간이 돼 있기 때문에 이거를 뭐 유급 두 개를 만들어 가지고 243시간을 간다는 거는 저는 그런 불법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사측은 또 다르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뭐 어찌됐든 기점이 될 겁니다. 우리가 안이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 가지고 이제 우리 기조가 진짜 투쟁의 길을 갈 거냐, 아니면 오늘 안이 그나마 또 안이 좀 좋게 나오면 더 할 거냐, 그거 오늘 여기서 결정이 납니다. 그리고 한번 좀 지켜봐 주시고 좀 우리 이제 집행부도 그동안은 이제 자유롭게 이제 올 사람도 오고 갈 사람은 가고 막 이렇게 이제 교섭 당일이 되더라도 그렇게 했는데 이제 오늘부터는 좀 보여줍시다. 보여줄 때는 보여주고, 예? 오늘 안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오늘 안이 잘 안 나와가지고 완전히 나올 게 줄 거 없다, 우리를 기만하듯이 우리는 줄 거 한 개도 없다, 이런 식으로 하면 우리는 어쩔 수 없습니다. 우리는 갑니다. 그렇게 하고 우리 집행부들도 좀 마음을 다잡읍시다. 그리고 오늘 저 집회하는데 목소리도 크게 내고 좀 그래가지고 회사가 깜짝 놀라도록 그래 한번 보여줍시다. 이상입니다.
전자만 총 단결로 임투 승리하자!
내 하루를 살아도 인간답게 살고 싶다. 아, 민주노조 우리의 사랑, 투쟁으로 이룬 사랑.
존경하는 조합원 동지 여러분, 사랑하는 상집 동지 여러분, 지난 4개월 최선을 다했습니다. 외부 활동을 통한 정보력으로 사측과의 교섭력에서 우위에 섰고 통상임금과 임률을 동시에 적용하였습니다. 금일 최선을 다해 조합원 동지들께 선물을 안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대영, 최재영, 허용석, 우시경, 김대성, 신무원, 변현철, 윤정훈, 이민우, 안성현, 조건식, 임영진, 정우현, 장일래, 오상철, 송창석, 조창희, 백창석, 최재열, 이선호, 조민기, 김영빈, 김시영이는 조합원 동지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다 함께 같이 갑시다. 투쟁! 투쟁! 어떤 정보력이나 이렇게 워낙에 안 들어왔습니다. 그래 혼자 어떤 대외 활동을 강화하면서 노총에 교부금도 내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발품을 팔아가지고 돌아다녔습니다. 그 정보력을 바탕으로 교섭을 진행했습니다. 후생복리비는 아직도 다툼이 있어요. 사실은 후생복리비까지 다 적용을 해주는 그 제지분과에서는 거의 없습니다. 없는데 불구하고 12월 16일부로 하는 이유는 이게 언제까지나 법적으로 다툼을 계속되면 뭐 2년, 3년 후에 결과가 나오겠죠. 그럼 정년퇴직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개인 소송을 들어가든지 이런 방법을 써야 됩니다. 이게. 그렇기 때문에 조합에서 단체적으로 회사하고 교섭을 해가지고 정년퇴직하시는 분들까지 다 지키기 위해서 12월 16일을 적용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법적으로 하면 된다. 법적으로 하면 회사도 법적으로 적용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임금 체계 개편도 있고, 뭐 소정 근로시간을 조정한다든지 아니면 뭐 연차, 신법을 적용한다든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법적으로 하면은 조합이 불리합니다. 이게. 예를 들어 가지고 통상임금을 적용시키고 소정 근로시간을 올려버리면 시급은 똑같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법으로 대응하는 것보다는 교섭에서 이렇게 서로가 합의를 하는 게 우리한테는 훨씬 유리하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다음 분리교섭이 유리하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분리교섭을 하면 대한민국에 있는 노동조합 위원장들이 다 분리교섭을 하죠. 통상임금 따로 해주면 통상임금도 해주고, 뭐 교섭을 해가지고 임금을 올리면 임금도 올려주고, 그런 회사 없습니다. 이걸 해주면 이걸 안 해주고, 이걸 해주면 이것도 안 해주고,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우리는 같이 하면서 양쪽 다 달성했다, 이렇게 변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임률, 탈열금,
이번에 우리가 요번 달에 우리가 상여금을 받는 달인데 제가 25일 날 받죠. 24일 날 퇴사를 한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 상여금 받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못 받고 나갑니다. 못 받고 나가요. 왜냐하면 이거는 재직자에 한해서 준다. 곧 노동의 대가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노동의 대가인 상여금은 만약에 그런 식으로 퇴직을 한다면 어떻게 받고 나갈까요?
내가 일한 만큼, 내가 퇴직하는 그 시점으로 일한 만큼 일할로 계산해가지고 주고 나갑니다. 그게 노동의 대가인 상여금입니다. 근데 당시 우리 회사는 여기에 이 법적인 걸 충족 못 시켰습니다. 근데도 우리는 250%, 200% 산입을 시켰습니다. 13년도에 판결이 시고요. 15년, 16년 우리 250%, 250%, 500% 산입시켰습니다. 통상임금으로. 제가 감히 장담드리는데 이 기점을 통해 가지고 우리 연금하면 아, 이 돈 좀 되는구나. 연금 할만하네. 아마 이 기점을 통해 우리 그렇게 생각했다고 제가 감히 장담드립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거를 사수를 못하고 243시간 체제를 우리가 졌다 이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났냐면, 우리가 통상시급이 지금 이게 정상적으로 통상시급이 되면 우리 평균 3천 몇백 원에서 4천 원 정도가 오릅니다. 모두 시급이. 근데 이거를 우리 209시간을 사수를 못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400원에서 600원밖에 안 오릅니다. 이거 하나만 합니다. 통상임금 이거. 근데 우리 사수해냈습니다.
물러서지 않으리, 물러설 곳 없으니 쓰러져 재가 되어도 물러서지 않으리. 우리가 이룰 것은 비참한 어제의 날들뿐 오늘을 싸워 승리하리라. 내 길은 없으리라. 동지여 나의 몸이 쓰러져도 멈추지 말아라. 나의 피 피 끓는 나의 영혼은 투쟁을 멈추지 않으리. 우리가 기를 것은 비참한 어제의 날들일 뿐 오늘을 싸워 승리하리라. 내 길은 없으리라. 동지여 나의 몸이 쓰러져도 멈추지 말아라. 나의 피 피 끓는 나의 영혼은 투쟁을 멈추지 않으리. 나의 피 피 끓는 나의 영혼은 투쟁을 멈추지 않으리.